힘들면 그냥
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다시요. 다시 할게요. 아, 이상해. 다시 할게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나 혼자 있을 때 하는 건 괜찮은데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미치겠네. <laughs> 한국 음악계 거장, 살아있는 전설 015B 선배님들의 피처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와! 신난다, 신난다, 신난다. 제가 유튜브 카메라를 키자 다들 도망가셨어요. 내가 부끄럽나 봐. 여기 맛집인걸?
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딴 쪽으로 먹으면 안 될까? 편하게 먹으시면 돼요.
오늘 제가 부르게 될 노래는요. 제목은 아직 안 정해진 것 같은데, 아니 사실 여러분들 정석원 선생님 이 얼굴을 잘 모르시죠? 방송 출연을 거의 아예 안 하시나요?
한 세 번 하셨을걸요?
아, 되게 미남이세요.
30년 동안.
키도 엄청 크시고. <laughs> 하지만 네, 오늘은 수줍으시니까 네, 목소리만 오늘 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네, 자, 잘 불러볼게요. 되게 작게 들려요. 되게 답답하게 좀.
그죠? 약간 탁하게 들리는데?
이별이란 건 처음엔 그냥 산책 같았어.
네. 지금 느낌 좋고요. 근데 이제 산책을 그냥 툭 던져볼 수 있을까요? 산책 따로, 같아서 따로.
예. 알겠습니다.
네.
처음엔 그냥 산책 같았어.
몇 번 더 해봐야 돼.
네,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 아주 좋아요.
네.
그리고 처음엔 몰랐는데 노래가 이 별이란 건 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별이란 건 처음엔 그냥 산책 같았어. 우연히 마주치면
<laughs> 몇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많이 좋아지셨어요. 표준 FM 한 4시 프로에 나올 것 같은.
지금 어디 살고 있을까?
아, 되게 쉽게 생각했는데 되게 어렵다.
아, 지금도 뭐 충분히 좋은데요?
좀 더 디테일 아쉬워서
네.
서로 너무 먼 길을 간 거야.
전체적으로 노래는 되게 된 것 같아요. 아쉬우시면 다시 하셔도 되고요.
조금 아쉽긴.
아, 알겠습니다. 트랙당 2만 원 내셔야겠네요. 네.
녹음 끝! 갑자기. 너무 녹음에 열중하느라고 중간에 뭐 아무것도 못 찍었네. 11시가 갓 넘은 이 시간입니다. 저희 지금 녹음은 일단 끝났고요.
알겠어.
제가 밥을 못 먹어서 정석원 대선배님 선생님께서 맛있는 밥을 사주신다고 하셔서 소고기를 먹을까 했지만 급격히 어두워지신 표정에 <laughs> 메뉴를 그냥 <laughs> 바꾸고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요. 집에 애들도 기다리고 남편도 기다리고. 지난번에 그 63에서 밥 먹을 때 그 귀신 화면 그거 재밌었지?
진짜 무서워, 진짜 무서워. 근데 거짓말 아니야.
정말 나는 재치가 있는 것 같아. 저의 재치 모르는 사람 없게 해주세요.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. 우리 별빛튜브 구독자 여러분들. 아, 그리고 우리 별빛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의 애칭을 지난번에 받겠다고 해서 뭐 몇 가지 의견이 나왔어요. 반짝이들이라는 닉네임이 나왔었고, 달림들. 반짝이들, 달림들. 저 이거 두 개 다 좋은 것 같은데. 여러분, 반짝이가 좋으신지 달림이 좋으신지 여러분들 지금 바로 문자 그냥 댓글로 여러분들 <laughs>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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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밑에 보이시죠? 댓글 누르시고 달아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애칭으로 여러분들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뭐 파는 집인지도 모르고 들어왔다. 그냥 너무 추워가지고요. 막 걸어오다가 여기는 닭갈비집이래요. 네, 저희 회사의 이사님입니다. 사실은 제 3집 눈물샘 앨범 할 때부터 몇 년째야 이게 지금 10 그런 거 세지 말자. 세지 말고 <laughs> 나이 나오니까 세지 말고. 그래도 우리 황 이사님이 저 내년에 2020년도에 정규 앨범 내주신대요. 딸랑딸랑 굽신굽신. 지금 제 앞에는 남자 세 분이 앉아 계시지만 네, 저희들을 매우 불편해하는 눈치입니다.
우리 모두 다 그게 빨리 끝나기만
이 수줍음 많으신 정석원 선생님이 당장 카메라를 끄라 하셔서 <laughs> 여보, 나는 끝났는데 진짜 너무 배가 고파서 나보고 포장 좀 해오라는 우리 선생님이 사주시는 건데 알았어 이러면서. 죄송한데 그럼 포장 좀 제가.
예, 가시죠.
<laughs> 저희 식구가 많은데 그럼 7인분만 싸와도 되나요?
보시는 거지?
<laughs> 아, 밤 12시가 다 돼가는데 또 이런 걸 먹어. 연두부, 연두부.
그럼
열무김치.
그거 말고 또 재밌게 보신 거 뭐 있으세요?
워킹데드.
아, 좀비.
저는 좀비물 좋아하지 않았는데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여기 맛집인걸?
<laughs> 우리 딴 데 먹으면 안 될까?
나 유튜브 찍는다고 막 뭐라고 하세요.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안 매운 닭갈비, 매운 닭갈비, 간장 닭갈비, 매운 닭갈비, 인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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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, 양파, 샐러드, 샐러드.
좋아요와 뭐
<laughs> 미안해. 아니 찍을 게 없어서. 닭갈비가 익어갑니다. 인기가요 스타일로. <laughs> 닭갈비, 닭갈비. 정석원 선생님이랑 우리 실장님은 되게 제가 이걸 찍는 걸 불편해하고 계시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싹쓸이 다 먹었습니다. 그럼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녹음 끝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별엄마
드림이 소리
입니다.
나.
<laughs> 오늘은 드림이 유치원 발표회 날이에요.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유치원에서 발표회가 있어요. 소라, 형아 잘해라 해봐.
잘해요.
윙크. 이제 좀 있으면 시작합니다. 7살 엄마들은 이제 몇 번 해봤다고 꽃다발을 깜빡하고 안 사온 거 있죠? 급히 아빠 보고 오는 길에 꽃다발을 사오라고 주문을 했어요. 아빠 왔어요.
언제 오빠도 저기 있다.
아들 바보, 아들 바보. 형아 잘한다. 형아 잘한다, 그치? 소라. 3세 아이들에게 콘서트를 보는 일은 무리인 듯해요. <laughs> 이제 드림이 순서가 또 돌아왔대요. 다시 들어가야 돼. 또 드림이 나왔다. 어딨나? 드림이다, 드림이. 형아, 나 여기 있어. 여기 좀 봐봐. 형아야. 형아야. 아들이 축하해. 드림아, 잘했어. 축하해. 여기 보세요.
소라, 소라 지금 그거 먹는 시간이야? 드림이 수고했어.
고생했어.
진짜 와. 근데 이제 어차피 마지막이야, 그지?
진짜.
드림이의 유치원 시절에
이제 저것도 다 해야 돼.
이거 진짜 이제 여보, 우리는 이제 초등학생 엄마야.
이제 시작이야. 소리 해야 되지. 어? 소리 해야 되지.
그건 그렇다.
저기 저 수영해야 되지.